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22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자, 여기 보니까 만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의 발 아래에 복종을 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의 발 아래에다가 복종을 하게 했어요. 그 다음에 그를 만물 위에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렇게 해서 말씀하고. 자, 이걸 가만히 이렇게 고민을 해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순차적인 것이 나오게 돼요. 자, 만물이 있어요. 그죠? 만물보다 더 크신 분이 더 큰 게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 그죠? 교회보다 더 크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거죠. 자, 이걸 그림으로 제가 잠깐 그려볼게요. 못 그리지만. 자, 그림이 예수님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멋있죠? 여기에 뭐가 있어요? 만물. 만물. 만물이에요? 발 아래에 있어. 그럼 교회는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교회. 그렇죠? 맞죠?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예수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림이. 자, 이제 이해가 가죠? 자, 그러니까 교회는 항상 만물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물보다도 더 수준이 높아야 돼요. 마귀가 수준이 있어요, 없어요? 마귀는요, 태초 이후로 지금까지 죽지도 않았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나는 죽어요. 그죠? 그럼 이 마귀가 쌓아놓은 노하우가 얼마나 많겠어? 거짓의 노하우가. 그렇죠? 아, 있어요, 없어요? 굉장해요. 굉장해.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요, 이거보다 위에 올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 진리. 진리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다른 걸로는 못 당해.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먼저 만물을 보겠습니다. 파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몸에다 붙이는 파스 아시죠? 자, 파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 파스는 뭘까? All이 되겠습니다. 또는 all things 또는 all men 또는 All manner of 또는 all ways. 자, all자 다 들어갔죠, 그죠? 전부 다 이건, 그러니까 요거만 딱 보더라도 말입니다. 모든 게 다 들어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든 물질이든 뭐든 뭐 피조물이든 전부 다 만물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다 전부 다 여기 다 발 아래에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예수님 발 아래에 있다. 자, all만 있는 게 아니라 every도 있어요. 또는 every man. 뭐 이런 식으로 쭉 많이 있어요. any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게 만물이라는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 daily도 돼요. 또는 whosoever, whatsoever 뭐 이런 것들이 다 됩니다. 전부 다. 만물이라는 말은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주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제외한 모든 것, 모든 것은 다 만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다 요 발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교회를 봐야 되겠죠. 에클레시아가 되겠습니다. 자, 에클레시아. 말 그대로 church입니다. 교회입니다. 또는 어셈블리, 집회입니다. 집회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또는 congregation, 회중입니다. 자, 회중이란 뜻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클레시아니까 에크라는 말이 되겠죠. ἐκ from 에서 플러스 레시아, 에클레시아라는 거니까 칼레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불렀다 이거죠. 불렀다. 불렀어요, 여러분. 여러분 불러서 여기 오신 거죠? 예, 오늘 아침에 안 갈라 했는데 주님이 부르셨죠, 그죠? 예, 저 전화, 영적 전화를 다 하시잖아요. 그죠? 와라, 와라. 그 뭐 목숨 아까워가지고 그러지 말고 와라. 아멘 안 하네. 자, 부르기만 게 아니라 name, 이름을 주셨어요, 이름을. 자, 여러분, 우리의 이름은 말입니다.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될 때까지 더 견고해져야 되겠죠? 더 굳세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름이 흐려질 수도 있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랬잖아요. 귀신이 너희들에게 항복하는 거 기뻐하지 말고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의 이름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라는 곳을 통해서 더 선명해지겠죠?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돼야 돼요. 그게 믿음이야. 그죠? 그 다음에 Named. 지명된. 지명된 자들이 오는 거예요. 아무나 오는 게 아니라 지명된 자들이 오는 거다. 그리고 이거는 분명히 어떻게 된다? 켈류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Command, 명령이에요, 명령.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해야 돼. 당연히 해야 돼. 교회를 중심으로. 왜냐하면 교회 위에 만물이 이렇게 있는데 만물 위에 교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셔서 이 만물을 누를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교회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교회에서. 그런데 그 교회는 누구라 그랬어요? 머리가 예수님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목사도 누구도 다 위에가 예수님이 되어야죠. 휘페르라는 말을 써요. 휘페르. 휘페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예? Above. 누구보다 더 위라는 거야. 그리고 beyond. 넘어섰다는 거예요. 넘어섰다. 예수님보다 넘어선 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최고예요. 최고. Very highly가 되겠습니다. 아주 높은. 계산이 안 돼. 그냥 계산이 안 돼. 너무 높으니까 계산이 안 돼. 응? 휘페르라는 말은 뭐 많이 있는데 제가 요거만 딱 쓰겠습니다. 다 쓰면 시간이 없잖아. 어쨌든 간에 아주 너무너무 높아. 너무너무 very highly. 응? Very chiefest도 있어요. 응? Exceedingly abundantly도 있어요. 뭐 하여튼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휘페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단 넘어서는 거야. 넘어서는 거. 넘어서는 거. 넘어서는 거. Over 뭐 많이 있어요. 다 있는데 어쨌든 간에 매우 높으신 분이 예수님이시요. 그 예수님 인정하시고 머리로 인정하시고 예수님의 지시를 받는 여러분 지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